안녕하세요. 오늘은 취나물을 준비했어요. 봄나물 중에 으뜸인 취나물인데요. 취나물 종류가 여러 가지 있죠? 오늘은 쫑취나물이라고 하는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연한 부위만 따서 사용하시면 돼요. 이렇게 잎도 따고 이 줄기는 억세기 때문에 버리고요. 물이 끓으면 소금을 약간 넣고 나물을 데쳐 보도록 할게요. 나물을 맛있게 드시려면 이 데치는 시간이 아주 중요하거든요. 너무 덜 데치면 쓰고 질겨서 못 드시고요. 데친다기보다 좀 삶는다 생각하시고 데치셔야 되는데요. 이거는 좀 이파리가 좀 질기거든요. 줄기보다는 이파리가 좀 질겨요. 그래서 안전하게 하시려면 이렇게 먹어보셔야 돼요. 좀 질겨요 아직. 좀 충분히 데치면은 이 쓴맛이 제거돼서 아주 맛있게 드실 수 있거든요. 이렇게 겉잎 같은 거를 좀 떼서 드셔보시는 거예요. 이 쓴맛이 충분히 데치면은 단맛으로 변하거든요. 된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찬물에다가 건져서 한 두세 번 정도 씻어보도록 할게요. 나물을 씻어서 꼭 짠 다음에 먹기 좋게 썰어줘요. 마늘 약간, 파 약간 넣고 깨 좀 넣고 참기름 좀 넣고 집에 만들어 놓은 쌈장을 넣고 무치면은 아주 맛있거든요. 쌈장으로 무치니까 구수하면서도 부드럽고 맛이 아주 좋으네요. 아주 맛이 좋아요.